자, 삼각함수 최대 최소 되게 간단해.
응,
뭐냐면 그냥 치환하는 거야.
응.
근데 치환하면 뭐 생긴다?
범위.
범위. 그래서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는 치환하면 범위 생기는 거 주의하면 돼. 그러면 결국 치환하게 되면 이런 거 보면 그냥 포물선으로 나오는 거잖아.
응, 응,
그러면 범위 안에서 꼭지점이 들어가냐 마냐 이렇게 쪼개는 거 수일에서 배, 수일인가 이에서 배웠지.
어, 응,
그거야. 자, 그래서 코사인 x를 t로 넣으면 뭐라고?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로 딱 제한된다 이거지.
응,
그리고 포물선이 나오면 뭐야? 꼭지점이 이제 안에 있을 때 바깥에 나눠 생각하는 건 수일 문제지.
응,
그, 요, 요거 많이 봤잖아.
응.
그래서 여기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는 핵심이 뭐다?
범위.
제한 범위인데 사인 코사인이면 어떻게 돼?
그, 뿔, 응,
뿔마, 뿔, 뿔마 일 안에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탄젠트면 사실 제한 범위가 없어요.
없어.
단 뭐가 빵 때리면 되지?
그, 구, 구십 도 계열. 아니, 아니.
그러니까 그렇게 그건 아,
엠파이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구,
그러니까 그걸 좀 그걸 좀 외우기 쉽게 뭐라 그랬어? 구십 도 더하기 백팔십 배수 이렇게 외우라고.
백, 백, 아, 구십 도 더하기 백팔십 배수.
뭐라고? 배수는 빵 때림 해봐.
구십 도 더하기 백팔십 배수는 빵 때리.
음, 탄젠트는 그렇게 해야 돼. 구십 도 더하기 백팔십의 배수는 빵 때림.
응,
자, 그렇게 하면 이건 다 풀리는 거야.
응, 응, 응,
간단하지? 알았어? 자, 오늘 좀 동영상 좀 녹화가 좀 끊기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여기서 끝내자.
응.